하롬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지난 밤도 평안하게 잘 쉬셨나요? 오늘은 2021년 5월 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찬송가 453장. 예수도 알기 원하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thank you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 인생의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2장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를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입니다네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5절 여호와 경이하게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게 하심이니라 9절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악한 자의 길과 폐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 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폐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폐역하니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줄거리를 나누겠는데 오늘은 자먼 묵상 나눔의 첫날이기 때문에 자먼의 개요와 오늘 본문의 줄거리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 5월 달과 6월 달에 두 달에 걸쳐서 묵상하게 되는 말씀은 구약 성경의 자먼입니다. 이 자먼이란 성경의 이름은 자먼서 1장 1절에 기록된 것처럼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자모니라라는 데서 유래가 되고 또 그래서 이 자모니란 말이 미슐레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그 단어의 의미를 따라서 이 책의 제목이 붙여졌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모니란 이 단어의 히브리어는 미슐레라고 합니다. 이 미슐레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훈계 또는 경계가 되는 짧은 말이라라는 의미입니다. 이 성경 자문은 세상에 떠도는 인간의 풍자적인 말들을 남긴 기록집이 결, 절대 아닙니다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어떻게 복된 삶을 생명의 삶을 가장 잘 살아갈 수 있을지에 이 생명의 진리를 예언과 시와 풍자와 비유와 노래 등 다양한 형태를 통해서 하나님을 삶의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는 신본주의적 지혜, 즉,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치고 전달하고자 기록한 성경이 바로 자문입니다. 이 자문의 거의 대부분은 솔로몬 왕이 기록했지만 솔로몬 외에도 아굴, 르무엘의 어머니, 또 익명의 지혜자와 유다왕 히스기아의 신하들이 편집한 그런 자문도 있습니다. 이 자문서의 구성의 특징은 어떤 대상, 어떤 영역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기승전결의 논리적인 거나 또한 서론본론 결론식의 체계적인 전개는 아닙니다 삶의 수많은 영역에서 필요한 이 지혜를 어떤 생각과 어떤 태도와 어떤 행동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바로 그것이 삶의 능력이 되는 지혜인데 그것들을 간단간단하게 기술하고 을 있습니다 자문에는 지혜 즉 위지덤이라고 하는 단어가 핵심 단어인데 41번이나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자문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그리스도의 신부된 모든 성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세속적인 불의와 파멸의 길이 아닌 진리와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함을 적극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제 지나가 버렸지만은 잠언 1장에서는 참된 지혜는 무엇인지에 대한 지혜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악인의 유혹을 피할 수 있는 이 지혜로 여러분을 초청한다라고 하는 지혜로의 초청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목상하게 되는 2장에서는 이 지혜를 추구하는 자의 삶에 대한 권면과 지혜를 추구하는 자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지 즉 지혜를 추구하는 자가 받을 영적인 축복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지혜를 구하면 의로운 삶이나 행복을 얻을 얻게 되기 때문에 은을 구하고 보배를 찾듯이 간절하게 구하고 찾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루하루의 인생을 어떻게 어떤 태도로 살아가십니까? 오늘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나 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오늘 전체적으로 잠언 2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은 지혜를 간절히 찾고 구하는 자들에게는 삶을 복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란 무엇일까요? 잠언에서 무엇을 지혜라고 말하는지 우리는 잘 이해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이 자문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당신 자체가 지혜이며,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지혜이며, 하나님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기록해 놓은 하나님의 계명이 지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어떨 때는 직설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으로, 어떨 때는 문학적인 비유와 은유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분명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믿음의 관계가 인격적이고 성숙해야 합니다 여러분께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저자 솔로몬은 우리에게 지혜를 얻기 위해서 복된 삶을 위해서 지혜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고 라 권합니다 자 오늘 정말 핵심적인 말씀이 오늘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이 기록이 되었는데 같이 한번 1절에서 4절 말씀을 봉독해 봅시다. 시작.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길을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기서 보면 구하며 찾으며 불러 구하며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참 여러 가지로 이 지혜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지혜를 찾으라고 할까요? 분명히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갈망하는 자들에게 삶의 여러 영역과 형편에서 지혜를 주시면서 그 삶의 영역을 막 하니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가진 어떤 은사나 능력의 범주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펴시고 여시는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지혜를 갈망하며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 무엇을 주시는 분이신가? 5절을 봅시다. 자, 5절. 오늘 이시간에 지금 나누게 되는 세 구절을 나누겠는데 이세 구절은 오늘의 요절의 말씀이에요. 자, 먼저 5절입니다. 5절 함께 봉독합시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멘. 참 귀한 말씀입니다. 왜 지, 지혜를 갈망하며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 두드리라느냐? 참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고 하나님을 경외함에 큰 유익과 복이 부어신지를 깨달으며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를 구하십시오 구절봉도 갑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아멘 여러분 왜 지혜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 했느냐 이 지혜를 구하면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닮아서 그분처럼 하나님처럼 정의와 공의와 공평 즉 선하신 하나님의 질서와 성품을 따라서 분별하고 행동할 수 있는 멋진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하고 멋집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이런 성도로 살아가십시다. 또한 뿐만 아니라 12절을 보면 하나님의 그 지혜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찾고 구하고 두드리면 어떤 은혜를 베푸십니까? 하나님은 자 12절 봉독합니다. 낙한자의 길과 폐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지혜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찾고 구하는 자들에게 악한 자의 길에서 건져내 주며 피액을 말하는 사람들에게서 건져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뭡니까? 우리들에게 믿음의 안목, 진리를 분별하는 안목을 주셔서 벗어나게 하시고 빠져나오게 하시고 생명의 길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며 안식과 평안으로 인도하시며 샬롬 하나님의 평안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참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고 그것을 경험한 솔로만은 우리들에게 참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갈망하는 마음으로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참된 지혜 되신 하나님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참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얻고 경험함으로 이런 복된 삶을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이 복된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오늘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찾고 구하며 사는 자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느냐 못 받느냐는 믿음의 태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신앙세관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깊은 믿음, 견고한 믿음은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행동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자는 응답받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읽고 묵상하면 오늘도 참 생명의 길을 갈수 있는 하나님의 진리와 소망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기도드리지 않습니다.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은혜 못 받고 응답도 못 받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내 생각 가지고 세상에서 혼란스럽게 살아갑니다. 행함이 없는 이런 믿음은 형식적인 믿음이요 죽은 믿음에 불과합니다. 왜요? 거룩한 능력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며 하나님이 내 편인 것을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우리들에게 강력하게 간절하게 지혜를 찾으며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오늘 3절 4절을 다시 한번 봉독합시다. 시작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정말 이렇게 지혜를 사모하며 갈망하며 찾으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에 지식과 정보가 아무리 많아도 자신의 것을 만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도 여기저기서 보고 듣고 또 있는 것을 알게 되지만 그 하나님의 지혜가 내 것이 되지 않으면 삶의 거룩한 능력 생명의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지혜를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것은 그 하나님의 지혜가 이제는 하나님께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능력이 되도록 내 것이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것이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합니다. 그러니, 은을 구하고 찾는 심정으로 숨은 부하를 찾고 찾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찾아야 합니다. 혼탁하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나의 무지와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또 믿고 구하는 것이 진정한 겸손이며 믿음입니다. 겸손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두시고 하나님의 안목 그 시선을 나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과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복된 성도요 믿음의 능력을 가진 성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를 간절히 구하고 찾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시선이 하나님의 그 능력이 하나님의 은, 은혜가 내 삶의 은혜요 능력으로 분별력 있는 시선으로 내 삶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그런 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생명을 창조하시고 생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인간보다 크고 위대하신 분이시며, 또한 은혜 베푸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지혜보다 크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면서 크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얻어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겸손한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지혜를 구하고 얻어서, 그래서 이 세상을 잘 분별하면서. 이기는 성도로 살게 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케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지혜를 갈망하고 그 지혜를 얻어서 시대를 분별하는 눈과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참 생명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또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이 혼란한 세상에서 세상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게 해 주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갈망하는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시대를 분별하며 거룩하게 살게 해 주옵소서. 두 번째는 영락공동체와 성도들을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성전 예배와 평안한 일성을 속히 회복해 주옵소서. 세 번째는 나와 가족과 자녀들이 믿음의 뼛대를 가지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나의 중보기도가 필요한 부모, 형제, 이웃, 선교지와 복음 증거자들을 위해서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성령께서 풍성한 소망과 또 위로를 더해 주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순적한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5분 이상 함께 믿음으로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